지금부터 마이진 팬카페 창단식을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 갑자기 나오자마자 이렇게 열화 같은 함성과 함께 박수 쳐주니까 제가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박수 주신 여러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오늘 행사 진행을 맡은 MC 동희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아무쪼록 <laughs> 제가 뭐 특별히 MC라고 해서 뭐 대단한 건 아니고요. 그냥 좀 더 행사를 매끄럽게 진행하기 위해 올라온 거고요. 아무튼 오늘 이게 비가 오는 날씨 속에서도 먼 걸음 오신 우리 또 내빈분들, 귀빈분들 다시 한번 귀한 시간 내주신 데 있어서 대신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배고프시죠? 배고프시죠? 그래도 어쩔 수 없습니다. 좀 참으셔야 돼요. <laughs> 정해진 시간이 있기 때문에 좀 참아주시고요. 자, 그러면 바로 식순에 이어서 행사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우리 마이진 팬카페 창단식인 만큼 재밌게 즐겁게 좋은 추억 많이 만드시고 즐기다가 가시길 바라면서 오늘의 주인공이죠. 가수 마이진 양을 무대로 모셔서 간단한 인사말과 함께 창단 선언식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가수 마이진 양을 소개하겠습니다.
저도 다시 열화 같은 박수로 다시.
그러니까 다시 NG 났어. 응. 일단 내려가세요. 아니, 생방송이 이런 게 생방송의 묘미 아니겠습니까? 그죠? 예, 이 브라운관에서 볼 때는 다 짜여진 틈새가 있기 때문에 재미가 없는데 이게 생방송의 묘미라 보면서 다시 한번 오늘의 주인공 가수 마이진 양을 소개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수 마이진입니다. 네. 어떻게 선언을 먼저 시작할까요? 인사를 먼저 드릴까요? 네, 마음대로 하겠습니다. 한번 여쭤봤어요. 그러면 자, 선언을 먼저 시작하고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마이진 팬카페 창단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굉장히 기네요. 제가 키가 짧아서 좀 길게 해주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아침부터 오는데 비가 갑자기 왔어요. 네, 비가 오는데도 불구하고 얼마나 많이 와주실까 생각을 했는데 진짜 생각보다 너무 많이 와주셔서요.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제가 사실은 여기 운영자인 하마님과 김 선생님과 또 뽀뽀 인형님과 같이 전에 한번 답사식으로 왔었어요. 그때는 이제 좀 작게 이렇게 몇 분 안 오니까 테이블 몇 개만 놓자 이랬는데 지금 딱 3배로 늘어났습니다. 그만큼 여러분들이 또 저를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사랑을 해주시는 것 같아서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면서 축하 인사, 아니 창단 인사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네, 진짜 행사를 이렇게 많이 다녀봤지만 이 감사 인사말이 이렇게 짧은 분은 또 처음 봅니다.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식순에 이어서 먼저 또 이 행사를 위해 또 우리 마이진양 팬카페 창단식을 위해 또 카페를 위해서 힘써주신 그런 분들께 또 임명장을 수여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호명하시는 분들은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선 운영진이시죠? 우리 하마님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자, 임명장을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임명장! 닉네임 하마. 위 사람은 마이진 팬카페의 첫 발을 들여놓은 죄로 평생 운영진으로 임명하여 앞으로 더욱더 카페를 활성해 주실 거라 믿어 의심치 않게 가수 마이진과 회원님들이 깊은 뜻을 고이고이 담아 이 임명장을 드립니다. 2017년 7월 15일 가수 마이진 드림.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운영진이시죠? 김 선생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임명장 닉네임 김선생. 위 사람은 마이진 카페의 친구 따라 강남 온 죄로 평생 운영진으로 임명하여 앞으로 더욱더 카페 활성화에 힘써주실 거라 믿어 의심치 않기에 가수 마이진과 회원님들의 깊은 뜻을 고이고이 담아 이 임명장을 드립니다. 2017년 7월 15일 가수 마이진 드림.
청문회 같은 느낌 나오지 않아요? 점점.
자, 다음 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특별 운영진이라고 합니다. 닉네임 뽀뽀 인형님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임명장 닉네임 뽀뽀 인형. 위 사람은 마이진 카페의 미모와 흥이 많은 죄로 특별 운영진으로 임명하여 앞으로 더욱더 카페를 활성화해 주실 거라 믿어 의심치 않게 가수 마이진과 회원님들의 깊은 뜻을 고이고이 담아 이 임명장을 드립니다. 2017년 7월 15일 가수 마이진 드림. 자, 우선은 세 분 다 가운데로 오셔갖고 단체 사진 한번 기념 촬영 한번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악만 들어서는 대통령 이취임식과 거의 맞먹는 수준의 <laughs> 그런 임명장 수여식이 있었습니다. 이쪽으로 오시죠. 이쪽 세 분 어차피 올라오신 김에 인사말 먼저 하고 그러고 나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참고로 이 임명장을 제가 글을 썼어요. 재밌게 쓰려고 썼는데 음악이 너무 청문회 같은 <laughs> 음악이 살짝 당황했습니다. 네, 같이 올라오시죠. 세 분. 올라오시죠. 네.
일단 세 분 다 올라오시죠. 네, 세 분 다. 그래도 네, 나오셨으니까. 그래도 이 행사를 위해서 또 이 카페를 위해서 힘써주신 세 분입니다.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진짜 고맙습니다. 저로 인해서 오신 분들이 참 많고요. 제가 진짜 어깨가 무겁습니다. 제가 마이진님을 알게 된 거는 여러분들 대충 아실 거예요. 노래가 좋아서 진짜 한 3년 전에 노래가 좋아서 멜론인가 소리바다인가에서 다운을 받아서 듣다가 카페에 가입을 했는데 우연찮게 운영진 등록을 시켜놓고 등업을 시켜놓고 전 카페지기 한결님이 탈퇴를 해버렸어요. 제 본인 의사도 안 물어보고 어쩔 수 없이 운영진을 맡아서 하다가 5월 31일 마이진님하고 영등포에서 작은 미팅을 했는데 내가 솔직히 그날 차에서 올라가면서 그렇게 생각했어요. 정말로 싸가지 없더라. 너 정말로 싸가지 없더라. 도망 나오려고요. 근데 너무 이쁜 모습을 봤어요. 너무 착한 모습을 봤어요. 제가 안 도와주면 카페는 다시는 안 만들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진짜 힘껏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많이 밀어주십시오. 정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세 분께 박수 한번 주시고요. 자, 다음 순서로 우리 마이진 팬카페 창단식을 위해 또 이렇게 많이 와주신 여러분들께 공식적으로 케이크 커팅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뽀뽀 인형님 다시 한번 무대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우리 뽀뽀 인형님, 미모와 흥을 겸비한 우리 뽀뽀 인형님입니다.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자, 앞으로 우리 마이진 팬카페 뿐만이 아니고 모든 활동에 앞날에 찬양과 또 좋음과 기쁨이 함께하길 기원드리면서 제가 하나, 둘, 셋을 여러분과 함께 외쳐주시면 케이크 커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 우리 마이진 양이 잘 되는 마음을 기원을 담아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자, 다 같이 하나! 다 같이 하나, 둘, 셋. 아니 뭐 저기 뭐 영화 보러 오셨어요? <laughs> 좀 부탁드릴게요. 자, 다 같이 우리 마이진 양 앞날에 밝은 행운과 빛만 가득하는 마음을 담아서 다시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자, 다 같이 하나, 둘, 셋! 자, 꽃다발 증정하실 분들은 지금 꽃다발을 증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마이진 양 어차피 팬카페 창단식이니까 우리 꽃다발 준비되신 분은 앞으로 나오셔서 꽃다발을 증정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일단 꽃다발 좀 대신 받아주시고요. 마이진 양, 네, 마이진 양. <laughs> 꽃다발을 얼마나 많이 받았는가? 파묻혀갖고 보이질 않네요.
처음이에요, 머리털 나고.
<laughs> 자, 아무쪼록 이렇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비 오는 와중에도 우리 마이진 양을 축하해주고 또 같이 함께하는 시간을 가져주기 위해서 먼 곳에서 이렇게 발걸음해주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깊은 마음의 감사의 뜻을 담아 건배제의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에 있는 잔에다가 음료수든 물이든 술이든 다 좋으니까 좀 잔을 좀 채워주시죠. 예. 우리 마이진 양도 잔 하나만 주시겠어요? 예. 그냥 앞에 있는 게 소주다 생각하시고 아니면 뭐 양주다 아니면 뭐 위스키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드려주시면 됩니다. <laughs> 자, 아무쪼록 우리 마이진 양의 건배 제의와 함께 전부 다 잔을 높이 들어서 함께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건배 제의.
네, 저는 그냥 짧고 굵게 하겠습니다. 마이진을 하면 위하여, 위하여, 위하여로 끝내겠습니다. 괜찮으시죠? 네, 한번 연습만 먼저 해보겠습니다. 마이진을! 위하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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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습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안 맞아요. 다시 한번 마이진을 하면 위하여, 위하여, 위하여. 자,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시작! 마이진을! 위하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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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촬영 부탁드릴게요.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마이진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하겠습니다. 마이진을! 위하여! 위하여! 위하여!
자, 박수 한번 주시죠. 자, 그리고 지금 자리에 앉아 계신 모든 내빈분들 좀 힘드시더라도 기념 촬영이 한번 있을 예정이니까 무대 앞으로 좀 잠시 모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 좀 나와주시죠. 네, 단체 기념 촬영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오세요. 네, 단체 기념 촬영. 이런 날 아니면 수학여행 이후로 언제 단체 기념사진을 찍어보겠습니까? 네, 앞으로 나오셔서 내가 키가 좀 크다 하시는 분들은 뒤로, 좀 작다 하시는 분들은 앞으로 좀 자리를 잡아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좀 귀찮더라도 꼭 우리가 꼭 마이진양 뭐 팬카페 회원이 아니시더라도 모든 축하를 해주러 오신 분들이라면 테이블에 앉아 계시지 마시고 모든 분이 나와주시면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희 뒤에 세 분도 좀 나와주시죠. 네, 우리 맨 뒤에 세 분도 좀 나오셔가지고 함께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